제가 목회하면서 성경 공부를 시킨 일이 있습니다. 또는 제목적인 성경 공부도 하고 또 성경을 중심으로 해서 차례로 공부도 해봤습니다만은 목적 있는 성경 공부 시켜볼까 하다가 크로스웨이라고 하는 성경 공부를 했습니다. 굉장히 좋았어요. 내용이 이제 뭔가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는 종이시고 왕이다. 왕이시며 종이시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 내용 가운데서 가장 귀하게 머리에 남는 게 하나 있는데, 죄가 뭐냐? 죄가 뭡니까? 죄는 이기주의다. 이기주의 이렇게 그렸어요. 이기주의다. 맞았습니다. 이기주의 때문에 파벌이 생기는 겁니다. 이기심 때문에 대형사고가 나는 거예요. 이기심 때문에 사람의 도를 다 못합니다. 자식들이 부모를 섬겨라. 알아요. 네, 내 살기가 고달파요. 아까워서 못 섬깁니다. 이기심 때문에 그래요. 충성을 못합니까? 이기심이에요. 오늘 말씀 여러분 잘 아는 말씀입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주겠다. 내가 주는 사람이 되면 우리 아버지가 넘치도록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주는 것이 뭡니까? 줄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사랑이에요. 사랑하면 주고 싶습니다. 사랑하지 못하면 남아도 안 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사랑하는 아들과 딸이 왔습니다. 어머니는 뭘 자꾸 주는 거예요. 어머니, 우리 집이 거기 있어요. 아니야, 이거 달라, 이건 달라, 가져가. 줍니다. 이 딸한테 다르다는 겁니다. 뭐 달라, 달라게. 주고 싶어서 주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했기 때문에 독생자 예수 주신 겁니다. 준다는 것은 행복한 겁니다. 주는 자가 복이 있다는 말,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 말씀이에요. 여러분, 록펠러라는 사람 얘기 많이 들었을 겁니다. 세계적인 부자지요. 요즘에 부자가 빌 게이츠인데 빌 게이츠보다도 재산이 삼 배나 더 많대 지금. 지금 가진 빌 게이츠보다 삼 배나 더 많다는 겁니다. 이 록펠러가 서른세 살에 백만장자가 됐어요. 마흔세 살에 미국의 최고 부자가 됐어요. 쉰세 살에 세계적인 부자가 됐어요. 여러분 뭐 했습니까? 남들이 쉰세 살 부자 됐다는데. 그가 쉰다섯 살 되었을 때에 불치의 병을 얻어서 일 년 동안 병원에 입원했답니다. 그가 병원에 입원해서 입구를 가는데 글이 써 있는 거예요. 주는 자가 복이 있다. 눈에 들어왔어요. 그 읽다가 전율을 느낀처럼, 느끼는 것처럼 충격을 입었습니다. 마침 병원에서 큰 소리가 나는 거예요. 어떤 어머니가 애걸복걸하는 겁니다. 우리 딸 좀 살려달라고. 병원 측에서는 입금을 안 시켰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말을 듣고 록펠러가 그 입원비를 다 대줬습니다. 그리고 기적적으로 그 아이가 고침받았어요. 록펠러의 자서전에 쓰기를 나는 살면서 이렇게 행복함을 느낀 건 처음이었다. 이게 행복인 줄 몰랐다. 그리고 그 후부터 돈을 모으기 위해서가 아니라 돈을 쓰기 위해서 자선사업을 시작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왜 불만이 많습니까? 주지 못할 때 불만이 있는 겁니다. 받으려고 할 때 불만이 있는 거예요. 흔히 부모님들이 어릴 때는 자식을 위해서 막 줍니다. 불만이 없었어요. 이제 연세가 높아서 돈 벌 힘도 없고 자식들이 주는 걸 받아서 용돈 받았을 부모님은 그때부터 불만이 많아요. 지새끼 뺏기 모른다느니 마누라밖에 모른다느니 그럽니다. 줄 때는 그런 말 안 했어요. 받을 때 불만이 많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주는 자가 될 수 있기 바랍니다.
네.
주는 자가 되자.
아멘.
아니 뭘 주어 나 줄 게 있어야지. 줄 게 있어요. 뭘 줍니까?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세요. 이 말씀하실 때 삼십칠 절 말씀에 비판하지 말라고 하신 겁니다. 그리고 삼십팔 절에서 주라. 그리하면 후이되어 넘, 흔들어 넘치게 부어주신다 했어요. 왜 비판합니까? 왜 비판합니까? 사랑하지 못하니까 불만이 있게 되니까 비판하는 거죠. 사랑할 수 없는 관계 속에서 살, 살기, 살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 내가 부당한 대접 받았다. 정당한 대접 못 받았다. 이 비판하는 거예요. 진정한 사랑이 뭡니까? 비판하지 않는 거 맞죠. 그러나 용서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용서, 용서가 뭡니까? 그 말 자체가 풀어준다는 겁니다. 상대방 풀어주는 게 아닙니다. 내 마음 풀어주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용서해 보셨습니까? 이제부터 줄 것이 있습니다. 나에게 섭섭하게 하고 부당하게 대하고 해서는 안 되지 한 사람들을 주라. 뭘 주냐? 용서해 줘라. 용서해 줘라. 용서가 자기 자신에게 유익한 겁니다.
아멘.
용서치 아니하면 분노, 화가 생기는 겁니다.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제가 심리적 부담을 느끼는 겁니다. 용서해 보세요. 편합니다.
아멘.
정신과 의사인 메링거라고 하는 분이 사람들이 질병을 앓게 되는데 칠십 퍼센트가 심리적인 문제라는 겁니다. 마음의 문제인데 그 마음의 병이 어디서 생겼냐? 바로 미움, 증오심 때문에 용서의 결핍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내가 건강하게 살고 편하게 살려고 하면 마음이 편안해야 돼요. 용서하면 내 마음이 편안합니다.
아멘.
용서요. 용서를 줄 수 있기 바랍니다.
네.
유명한 마더 테레사 수녀가 있었는데 어느 부부가 왔습니다. 갈등 가운데 찾아왔어요. 도저히 살 수 없다는 겁니다. 근데 그분 이야기는 한마디입니다. 기도하고 용서하세요. 다 같이 기도하고 용서하세요.
기도하고 용서하세요.
기도하고 용서하니까 부부가 다 잘 되는 거예요. 그럴 수 있느냐 치면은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기도하고 용서하세요. 어느 부모가 자식 때문에 마음이 상해가지고 나 자식 없는 셈 치겠다고 또 상담을 온 겁니다. 똑같은 말입니다. 기도하고 또 용서하세요. 용서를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익히 많이 들어가는 얘기입니다만은 카네기 공과대학에서 사람이 실패한 사람을 봤어요. 왜 실패했을까 보니까 한 가지였어요. 관계가, 대인관계가 원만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 대인관계가 원만하지 않습니까? 부정적인 생각, 마음속에 있는 그 복수심, 백 번 잘하다가 한 번만 잘못하면 원수 같겠다. 이런 마음 가진 사람은 절대 성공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어째 살다 보면 다 좋을 수가 있겠습니까? 나쁠 수 있어요. 의견이 안 맞을 수 있어요. 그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주세요. 뭘 줘요? 용서해 주세요. 우리는 주님 만날 때까지 함께 가야 천국 백성입니다. 군인 가운데 강한 군인이라고 하는 우리나라 군인이 있어요. 무슨 군인인지 아세요? 해병대. 해병대의 슬로건이 있습니다. 한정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다. 해병대 출신끼리는 다 뭉칩니다. 우리의 신앙의 신앙인들이 슬로건이 있어야 됩니다. 한 번 성도는 죽을 때까지 성도다. 한 교회 나오면서 한 가지 섭섭하다고 원수시하고 인사도 안 해요.
가도 괜찮다는 겁니다. 이건 아니지요. 우리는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돈 주라는 게 아니에요. 용서해줘라. 이게 사랑을 주는 겁니다. 먹을 것 주는 거, 뭐 좀 주는 거, 그거보다 중요한 건 마음이에요. 상대방을 용서해주고 품어주는 겁니다. 아프리카에 마토보라고 하는 부족이 살고 있는데 그곳에서는 사람을 죽이면 반드시 죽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부족의, 부족의 대장이 보는 가운데서, 부족의, 에, 부족장이 보는 가운데서 깊은 강물에 살몸을 빠뜨리는 겁니다. 그 힘을 다해서 다시 헤엄쳐 나온다 한다면 다시 밀어넣어서 죽을 때까지 밀어넣어서 죽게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 아들을 죽인 부모라도 상대방을 물속에 빠뜨리는데 살아나오려고 한다면 끝내 건져주고 만답니다. 직원역에서 건져준대요. 그 강을 무슨 강이라 하면 용서의 강이라고 한답니다. 우리들, 우리 한국의 그리스도인들, 아니 우리 교회 작은 식구들이라도 이제부터는 여러분에게 용서의 강이 있을 수 있기 바랍니다.
아멘.
가만둘 수 없어. 또 그랬지. 그건 신자도 아니에요. 사랑의 강, 용서의 강이 있어야 됩니다. 교회가 이게 없어요. 용서치 않아요. 남의 언어를 드러내고 비판하고 망할 때까지 한번 해보자는 것이지. 주라, 그래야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 주님께서 흔들어 누르고 넘치도록 주신다 그랬어요.
아멘.
줄 수 있는 신앙인들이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뭘 줍니까? 용서요? 용서가 됩니까? 안 됩니다. 그 이전에 먼저 줄 게 있어요. 기도해 주면 용서가 가능합니다.
아멘.
기도해 주세요.
좋은 아내가 있습니다. 좋은 엄마가 있습니다. 어떤 아내가 좋은 아내입니까? 물론 의식해서 남편의 비서 역할을 다하고 재능이 있어서 실력이 있어서 돈벌이 잘하는 아내 다 좋지요. 가게를 확대시켜주고 다 좋지요. 그러나 진정 좋은 아내는 남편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아내입니다. 맞으면 아멘해.
아멘.
진정 좋은 목사는 누굽니까? 끊임없이 성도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목사가 좋은 목사입니다.
아멘.
기도해 주는 아내가 있는 남편은 행복한 남자입니다. 자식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엄마는 좋은 엄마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자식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삼 초짜리 기도를 합니다. 우리 아들 잘되게 해주세요. 삼 초밖에 안 됩니다. 일 분을 넘어가죠. 일 분을. 우리 부모님들이 자식 학교 보내기 전에 다 허깅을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 주님, 우리 딸 축복해 주세요 하고 보내보세요. 그렇게 안 해요. 공부 잘하라고만 합니다. 걔들이 알아요. 그 말 안 해도. 여러분, 우리는 뭘 해줘야 됩니까? 이제부터 기도해 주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세계적인 호텔 체인을 가진 힐튼 호텔의 주인 힐튼 씨에 대한 이야기 여러분 들어봤을 것입니다. 처음에 그는 시카고에서 사대 기반을 잡을 수 있었을 텐데 대공황이 왔어요. 경제공황이 왔어요. 아무리 유능한 사업가라도 견딜 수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는 백만 달러, 당시 백만 달러 큰 돈이었습니다. 사업을 시작해 투자해가지고 자금줄이 막혔습니다. 방법이 없어요. 누가 보증 서줄 사람도 없습니다. 누가 도와주느냐? 그의 어머니였습니다. 어머니가 어떻게 도와줬습니까? 그 어머니 메리 로파스라는 여자는 자식을 위해서, 힐튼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답니다.
힐켄스에게 경쟁자가 나타나서 그를 무너뜨리려고 하기도 하고 사업에 방해도 했지만 그는 울타리 안에서 토끼 하나 잡을 수도 없는 연약하였지만 그는 드디어 성공했는데 그의 고백인 즉은 한마디입니다. 내가 이렇게 된 것은 우리 어머니의 기도해 줬기 때문에 기도뿐이다. 여러분 자식들이 훗날 내가 잘 된 것은 우리 어머니의 기도를 하고 말할 수 있을 만큼 기도했나 생각해 보세요. 줄 것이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성도들이 목사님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해 줍니까? 여러분의 교회, 우리 성도들이 여유가 없어요. 내가 줄 게 뭐 있습니까? 우리 목사님을 위해서 내가 기도해 주자. 그럼 되는 건 아버지가 흔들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는 일을 부어주시는 겁니다.
아멘.
줄 것이 있어야죠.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설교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감동을 주지만 기도는 하나님을 움직인다.
아멘.
이제부터는 줄 것이 없어. 돈이 없어. 가진 게 없어. 기도해 주자. 기도해 주자.
아멘.
자녀를 위해서 물려줄 유산 많지 않아. 없어. 어머니가 아버지가 기도해 주는 겁니다.
아멘.
주라. 주님이 주라고 말씀합니다. 뭘 줍니까? 사람들은 대부분 주라고 하면 경제적인 걸 생각해요. 잘 아시는 사도행전 삼 장을 보게 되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는데 미문 앞에서 한 푼 주시오 그럽니다. 사십 년 동안 걸어보지 못한 신체 장애우가 한 푼 주세요 그럽니다. 베드로 요한이 줄 게 없잖아요. 뭐라고 말합니까? 난 내가 요구하는 은과 금이 없다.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준다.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을 준다.
아멘.
우리 줄 것이 없잖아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지금 세월호 침몰 사건을 당한 사람에게 뭘 줄 게 있어요? 어려운 사람 줄 게 없잖아요. 뭘 줍니까? 내게 있는 것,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을 주는 여러분과 우리가 될 수 있기 바랍니다.
아멘.
사람들은 은과 금을 요구하지만 그게 필요한 것은 그게 아니에요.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은과 금이 아니에요. 천하의 다른 이름으로 구원받을 수 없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구원받는 거예요.
아멘.
예수 이름 줄 수 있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나라가 이만큼 잘 된 것은 우리 선교사들이 한국에 와서 예수님의 이름을 주었습니다. 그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이만큼 잘 살고 있는 거예요.
아멘.
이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이 땅에 잘못된 습관이 없어진 겁니다. 여권이 신장됐어요. 여자가 대통령까지 됐잖아요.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달라졌어요. 우리 모두 예수님의 이름을 줄 수 있기 바랍니다.
아멘.
가장 가까운 사람 예수 이름 주세요. 어느 가정의 부인이 참 믿음이 좋아요. 항상 교회 가서 기도하고 열심히 예수 믿는데 남편 되는 애가 한 번은 그러더랍니다. 여보, 나도 교회 같이 가면 안 돼? 그래요, 같이 갑시다. 같이 갔어요. 앞에 앉아가지고 열심히 목사님 소개 듣고 왔어요. 와가지고 집에서 굉장히 기분 나쁜 얼굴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보, 지금 화났어요? 나 그럴 줄 몰라서 당신. 왜요? 그렇게 좋은 일이라 다 혼자 간 거야? 딴 데가 아니고? 자기는 잘 믿는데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 안 주는 분 정말 말이야. 나 혼자만 예수 믿고 나 혼자만 구원받겠다는 겁니까? 내가 어떤지 못 어떤지 복음을 전하세요. 지난 토요일 날 우리 한일교회에서 우리 지방에 있는 어려운 교회 목사님들 모시고 위로회가 있었습니다. 어느 목사님이 저한테 건빵을 주는 거예요. 옥수수 튀김하고 그 안에 뭐가 드냐? 전도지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한다는 겁니다. 나 거기에 몇 번 가봤어요. 물론 예수 안 믿는 것 같지만 계속 전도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어떤 분은 그럽니다. 우리 교회가 장소가 나빠서 안 돼. 아파트 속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건 아니야. 아파트 속에 들어가도 전도 안 하면 안 옵니다. 그냥 찾아온 사람 없어요. 그거 아십니까? 저도 옛날에 그랬거든요. 우리 교회는 대리원이 있어가지고 그 교회 안 돼. 정말 말씀이에요. 어디든지 예수의 이름을 주면 아버지가 눌러 흔들어서 채워주시는 겁니다.
아멘.
가만히 있으면 누가 옵니까? 안 와요. 장사꾼도 피하라고 있는 겁니다, 지금. 계속 피하라고 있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을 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이 나가는 거예요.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주는 데 몇 가지 원리가 있습니다. 무조건 줘야 됩니다. 무조건 주는 거예요. 무조건. 제가 은퇴하면서 받은 말씀이 있어요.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마태복음 십 장 팔 절 말씀이 쫙 났어요. 그래서 자비량으로 교회를 돕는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주려고 하니까 저에게도 축복이 와요. 기쁨도 있잖아요. 의미가 있잖아요. 주려고 하면 주고 싶습니다. 줄 때 무조건 용서하세요. 무조건 기도해 주세요. 무조건 예수님 주세요. 받거나 말거나. 줄 때 지속적으로 주세요. 일회용이 아니라 연속적으로 줘야 됩니다. 베드로의 계산도 일곱 번이 아니에요. 일곱 번, 일흔 번씩 일곱 번. 이건 무슨 말입니까? 지속적으로 주라는 겁니다. 주는데 주는 자가 복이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아멘.
우리 성도, 우리 교회는 주는 교회.
아멘.
주는 교회가 되자고요. 돈은 없어요. 용서해주고 기도해주고 예수님 주어서 우리 주님이 갚아주시는데 흔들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이 놀라운 축복을 함께 받는 체험하는 복되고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